이번 대회에서 고흥군청은 꾸준히 단체전, 개인전 번갈아가면서 승점을 쌓았었고요. 부산 남구청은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단체전에서만 승점을 쌓았고 개인전에서는 승점을 또 쌓은 바가 없기 때문에 이는 또 이정민 선수에게 크나큰 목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소미경 감독의 또 용병술이 어떻게 또 잘 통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흥군청의 첫 번째 1프레임 이송원 스트라이크! 시원한 마무리였습니다.
역시 4인조 때 조금 레인은 후반부에 갈수록 레인 변화가 왔었는데요. 그거를 지금 연습 경기 시작 전 준비하면서 잘 지금 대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정민 선수가 첫 투구에 어떻게 반응할지 보여줄지가 좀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좀 기대가 됩니다.
예열을 마친 이정민. 이정민의 손을 떠났고 스트라이크!
역시 장타력이 좋은 선수답게 레인 리딩을 잘 해가고 있습니다.
네. 직전 단체전을 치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그 막연한 걱정, 이를 한 번에 이정민 선수가 첫 프레임부터 씻어버렸습니다.
네. 이 선수의 또 장점이 포커페이스예요. 전혀 표정의 변화가 없어요. 또 근데 두 선수 다 또 비슷해요.
<laughs> 이송원이 이번에 한 핀을 남겨둡니다.
지금 앞전 투구보다 스윙 스피드가 조금 떨어졌거든요. 볼 스피드가 좀 떨어지면서 훅이 좀 일찍 발생을 했습니다.
예. 그 미세한 차이 하나가 지금의 결과를 이렇게 바꿔버렸고요. 돌아서면서 굉장히 아쉬워했었던 이송원입니다.
그만큼 방송 경기고 이 조명이라는 게 정말 그 환경적인 요인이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스페어 처리. 그러니까 평소에는 내가 이 패턴에서 이렇게 했으면 됐는데 라는 생각이 있을 텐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생각처럼 잘 되진 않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이정민의 차례. 투구 동작의 연습을 마친 후 어프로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정민. 오, 스플릿이 발생하는군요.
지금 엄지 타이밍이 늦게 빠졌어요. 본인이 원래 투구하던 라인은 맞게 투구를 했는데 엄지가 늦게 빠지면서 리프팅이 좀 약하게 되다 보니까 훅이 늦게 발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끝까지 한번 바라봤던 이정민이었습니다만 처리가 될까요? 처리가 됩니다!
오!
어려운 상황을 스페어로 마무리 지었던 이정민입니다.
역시 어린 선수답지 않게 정말 차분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저거 2번, 10번을 스페어를 한다는 자체가 역시 수미경 감독이 인정한 그 장타력이 좋다는 얘기가 여기서 절실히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승부사의 기질이 있는데요.
<laughs> 이송원 스트라이크!
앞선 투구가 조금 아쉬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전에 아웃핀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못 쳤던 게 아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정민도 스플릿을 처리해내면서 분명 자신의 가치를 더욱더 끌어올린 상황. 어깨를 다시 한번 조립하고 최상의 조건에서 출발을 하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어우, 앞선 실투를 전혀 의식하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네, 흔들리지 않은 침착함. 뭔가 침대 광고 같은 멘트였습니다만
<laughs>
그 점을 이정민 선수가 굉장히 잘 만들어줬습니다.
네.
이송원의 네 번째 프레임. 한 번에 10핀을 모두 쓰러뜨립니다.
이송원 선수.
지고 나서는 꼭 이게 동료들을 한 번씩 바라보면서 그 기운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정된 착지 자세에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들어올리는 팔로스로 역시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laughs> 화이팅 좀 그만해, 약간 이런 표정 같은데. <laughs> 이제 이정민.
그녀의 손에서 떠났고 한 핀이 남는군요.
지금 투구는 진짜 깔끔했거든요.
네.
완벽했는데, 7번 핀이 야속하네요.
지금 홀수 프레임에는 모두 다 스트라이크, 짝수 프레임에는 두 핀을 남겼다가 지금은 7번 핀 하나를 남겨두고 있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남은 한 핀마저 삭제. 그래도 굉장히 좀 대등한 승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팽팽하게 가고 있는데요.
이송원 선수는 자신이 짊어진 이 모든 부담감을 떨쳐놓고 편안하게 경기를 치러야만 합니다. 결과가 증명해줍니다. 터키! 지금은 예, 이송원 선수는 이제 확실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더 이상 설명을 해드릴 게 없어요.
본인이.
지금 본인의 스윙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네. 이걸 뭐 그냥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예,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이정민. 다 넘어뜨립니다.
지금은 약간 실투였거든요.
네.
예.
그래도 홀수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그 느낌들은 계속 이어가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네, 종전의 투구보다 손목이 좀 미리 돌아가면서 엄지가 안쪽으로 빠지면서 본인의 원래 투구했던 타켓보다도 두 보드 정도 안쪽에 떨어졌는데요.
네.
이게 또 오일이 있는 부분이 태우다 보니까 스트라이크로 이어졌습니다.
이송원이 연속 결과 보배가! 너무 잘 치네요.
<laughs> 역시 정현호 감독이 평가한 대로 장타력을 겸비한 아주 훌륭하다고 했던 게 지금 결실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송원 선수에게 본선 개인전 마지막 주자로 내세웠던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정민의 6프레임 두 핀을 건드려내면서 지금은 두 핀이 남아있습니다.
어려웠던 상황을 2프레임 때 잘 극복해냈었던 이정민 선수인데 지금 2, 4, 6프레임에는 8, 9, 8이 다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스페어. 자, 이제는 경기 서서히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고요. 한 번 더 15호흡을 맞추고 올라선 이송원입니다. 멈출 줄 모르는 이송원입니다.
오! 야.
아, 어떻게든 스트라이크가 나오는군요.
네, 정말 끝까지 집중을 잃지 않고 팔로스루를 올리는 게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표정만 보면 정말 울 것 같은데 아, 참 얼마나 부담이 될까요?
<laughs> 또 동료들이 또 화이팅이 또 좋다고 평가를 하거든요.
네. 이정민. 아, 애석하게 이번엔 또 한 핀이 남았네요.
아,
끝까지 바라봤었는데
10번 핀이 해결을, 진짜 평생의 숙제입니다.
네.
오늘 좀 이정민 선수 경기가 잘 풀리지가 않네요.
스페어. 참 어떻게 보면 10번 핀은 저는 약간 새치 같은 느낌인데 뽑아도 뽑아도 언제 또 그 자리에 언젠간 잘합니다.
<laughs> 네.
이송원 현재까지 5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폭주하는 이송원입니다.
<laughs> 투구 자체가 이미 너무 편하네요.
네,
네. 본인도 어느 정도의 좀 인지를 하고 있는 것도 같고요.
그렇죠.
네.
깔끔하게 지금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이송원.
이정민의 8프레임. 아, 이번엔 7번 핀이 남았습니다.
지금도 투구를 잘했거든요.
네,
본인 걸 완벽하게 다 구사를 했는데, 핀 액션이 야속합니다.
그렇습니다. 7번 핀을 처리해내면서 현재 3프레임 연속해서 스페어로 이어나가고 있는 이정민 선수고요. 자, 이제는 이송원에게 9프레임과 10프레임만이 남아있습니다.
네.
끊임없이 달리는 이송원입니다. Seven bagger요. <laughs>
조금 실투는 했지만 앞선 2프레임 때 9번 핀이 나왔던 게 본인으로서는 좀 아쉬울 거예요. 지금 퍼펙트도 노려볼 만한 상황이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제가 어제 정정윤 선수 칠 때 한번 그 얘기했다가 끊겨가지고 <laughs> 최대한 말 조심하고 있긴 합니다. 이정민 스트라이크! 자, 이제 두 선수 모두 10프레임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이정민 선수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본인의 스윙을 다 완벽하게 해내는 게 역시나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네. 승점은 이미 고흥군청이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개인 하이 스코어를 얼마나 더 높여놓느냐도 순위 결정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송원의 10프레임 투구는 죄송합니다. <laughs> 다 저 때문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지금 좀 실투였어요. 지금 라인 자체를 두 보드나 안쪽에 떨어뜨려가지고.
네. 그것도 저 때문입니다. <laughs> 어제부터 워낙 사과를 많이 하고 다녀가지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송원 선수가 한결 좀 편한 마음으로 이제 남은 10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한 핀을 남겨두게 됩니다.
네.
그래도 이송원 선수의 개인전 총 합계는 244점이 됐고요. 고흥군청의 개인 하이스코어가 222점이었기 때문에 이를 경신합니다.
네.
이제는 남아있는 이정민의 마지막 프레임.
어,
스트라이크! 끝까지 미소 잃지 않고 편안하게 경기를 즐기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어차피 뭐 이정민 선수도 계속해서 본인의 커리어를 지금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네. 하지만 이정민 선수한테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박수 쳐주고 싶은 게 게임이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본인의 스윙과 리듬을 찾아간다는 게 정말 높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예, 한 번도 오픈이 없었고 여기서 또 한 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결과가 이미 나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본인에게는 이 상황을 조금 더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현재 208점의 이정민 9핀을 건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정민 선수는 개인전 217점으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자, 본선 여자 A조 12번째 마지막 경기 고흥군청 대 부산 남구청의 개인전 이송원 선수와 이정민 선수의 맞대결이었었는데요. 이송원 선수가 244점으로 이정민 선수 217점을 누르고 이렇게 고흥군청이 또 하나의 승점을 챙겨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경기에서 고흥군청은 특히 오늘 치러졌던 경기에서 가져갈 수 있는 승점을 다 챙겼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가져갈 수 있는 승점을 다 챙겼기 때문에 어, 이게 순위 싸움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총 8점을 가져가게 된 고흥군청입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이송원 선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모습이 오늘 경기의 최고의 순간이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역시나 뭐 이송원 선수의 플레이입니다. 이 프레임에서 스페어 처리를 했습니다만 그 이후부터는 3, 4, 5, 6, 7, 8, 9프레임까지 끊이지 않고 멈추지 않고 달렸던 이송원 선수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역시 장타력을 겸비한 선수라고 지금 정현호 감독이 평가를 했었는데요.
네.
그에 부응하듯 정말 시원시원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결과 이송원 선수는 팀에 너무나도 필요했던 승점을 안겨다 줬었고 눈을 질끈 감고 두 주먹도 이렇게 불끈 쥐는 이송원 선수의 celebration을 연이어서 계속해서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모든 핀들이 얼마나 이 한 번에 쓰러지기를 간절히 바랐을까요?
네.
예, 마지막 10프레임에서는 약간의 여유가 생기면서 이송원 선수가 마지막까지 다 스트라이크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이번 대회 고흥군청은 개인 하이스코어를 경신해내는 이송원 선수의 마지막 짜릿한 플레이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자 본선 A조, B조의 모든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과연 챔피언 결정전으로 향하는 팀은 어딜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A조 순위입니다. 곡성군청이 승점 15점, 고흥군청이 승점 15점 동률로 나란히 올라갔는데 총점에서 차이가 났어요.
네, 39핀 차이가 났는데요. 곡성군청이 앞섰습니다.
예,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고흥군청이 승점이 7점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걸 누르고 올라올 수 있을까 했는데 오늘 경기를 너무 잘 치렀어요.
네, 오늘 승점 딸 수 있는 걸 전부 다 획득을 하면서 조별 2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만 놓고 봤을 때는 두 팀의 총점에서도 200점 이상의 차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간격을 굉장히 차곡차곡 잘 좁혀서 평택시청을 누르고 2위로 진출을 하게 된 고흥군청이고요. 자, 이제 B조입니다. B조는 다른 거 비교 안 하고 승점만 비교하면 됩니다. 울산시 체육회가 16점으로 가장 많은 승점을 따냈고요. 그 다음에 횡성군청이 2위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B조까지 순위를 확인해봤는데 이렇게 된다면 이제 챔피언 결정전을 향한 그 자리는 곡성군청과 횡성군청의 맞대결이 되겠고요. 이제 고흥군청과 울산시 체육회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이 팀들, 챔피언 결정전으로 향하는 이 팀들은 지금 예선전, 이 본선을 치르게 되면서 모두 다 승점을 거의 비슷하게 쌓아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챔피언 결정전으로 향하게 된다면 또 어떤 결과가 어떤 과정들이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이번 인카금융 슈퍼볼링 2022를 함께해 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자부 본선 중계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변신규 해설위원, 그리고 저는 김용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